계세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 어머님, 저기 뭐 장사 사장님 되세요?
네.
어, 그래서 오늘 이 집에는 무슨 음식을 제일 잘해요? 그거 먹고 싶으러 왔는, 먹으러 왔어요.
네.
어.
성게하고 보말.
칼국수.
네.
아, 보말 칼국수, 성게 칼국수.
성게 칼국수. 네. 성게 칼국수 맛있어요.
그래서 나 성게 먹을게요.
예.
어, 근데 다 이분들은 다 누구야?
막내딸, 저거는 며느리.
예, 안녕하세요. 아, 며느리.
네.
와, 다 어디 여성들만 있구나.
<laughs> 예.
어? 남성은 다 하나야.
예.
어.
<laughs> 맞아.
<laughs> 그래서 성게 칼국수 하나 주세요.
네.
저
네네, 이쪽으로.
네.
여기 앉아 있을게요.
네네네네.
예, 예. 주문과 함께 주인장 요리가 시작됐습니다. 갓 잡아 올린 신선한 해산물로 만든 요리는 가파도 여행의 또 다른 즐거움이지요. 이 가파도 바다는 유난히 거칠고 험하지만은 그만큼 주변 어장은 풍요로운데요. 어느새 가파도 바다를 통째로 옮겨온 해녀 밥상이 한상 척 차려졌습니다. 어머님이 해오신 거예요?
네. 해녀예요, 제가.
어머니 해녀에?
예.
그럼 물질 하신 거지 다?
네, 네. 예.
아, 그러세요.
예.
몇 년 하셨어, 물질을?
열여덟부터 하니까, 마라도에서부터.
마라도에서 가파도로 시집와서 평생 해녀로 살아온 춘자씨. 식당에다 민박일까지 참 부지런히 사셨군요. 야, 이거 먹은 적 없어. 요거 이 삶은 거니까 이거 뭐 찍어 먹어도 되나?
요거는 초장 찍어서 드시면 돼요.
초장.
네.
예, 예. 요거는 소라는 기름장을 찍어서 잡수시고,
아,
이거는 이거 찍어서 드시고.
잡수시고요.
야, 아주 싱싱하다 못해
음. <laughs>
쫄깃쫄깃하다.
네, 맞아요.
맛있죠.
예, 가파도에 돌, 돌문어.
음, 음. 여기 오신 분들 중 어머니 기억에 남는 분이 있어요?
네. 네. 열세 살에 펜팔 했던 사람이에요. <laughs> 예?
누구한테? 엄마한테?
예. 열, 열세 살 때 마라도에서.
펜팔?
남자분이신데.
어, 엄마 보러.
네.
야, 근데 펜팔은 어떻게 연애를 못했어?
연애, 연애라는 건 못했어요. 카파스 마라도에서 듣지도 못했지, 뭐 보지도 못했지, 어?
어, 보지 못하고 듣지도 못한 분이구나.
듣, 어?
그냥 펜팔로만
듣지도 보지도. 아니, 펜팔로만 오 년간 했는데, 음, 오 년 동안 했는데, 뭐, 그 애인 그런 거 전혀 안 하고,
오 년 동안. 아, 알았어요. 내가 뭐 물어봤어. 뭐 애인. 아주 그냥 걱정돼가지고 막 물어봐. 아니, 애인 아니야, 얘는.
열여덟 살 되니까, 아, 이제 동네 분이, 아, 편하지 말라 했어요.
응. 어, 그럼 그때는 그렇게 소문 나지.
어, 응, 응, 그때 소문 날 거다가, 그래서, 그래서 편지 안 했어요.
응. 안 하고 있다가.
이따가, 한 육십 년 작년에인가, 예.
어. 세월이 흐른 다음에 여기 살고 계신 거 아셨나?
아셔.
예. 아, 왔다 갔었어요.
야, 반가, 반가웠겠어요.
재작년에. 예.
그죠?
근데, 편, 전화는 자꾸 하는데, 아, 보니까 할아버지가 되는 거라.
근데 알겠어?
아, 아, 몰랐어, 몰랐어, 몰랐어.
누군지?
나 어떡 알아.
몰라.
사, 사진도 안 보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고선 왔는데 나이 드셔가지고 왔는데 할아버지더라.
나 모르지. 응. 어, 할아버지. 지금 눈이 캄캄하대. 아, 나도 안 보인대.
와, 깜깜해.
어, 그러니까 나도 안 보이길래 오지 말라 했어. <laughs>
아, 잘하셨어.
어, 어, 나 안 보이길래 오지 말라 했어.
어. 음, 아주 어머니가 말씀도 재밌게 잘하시네.
응,
예? 춘자 씨의 식당과 민박을 거쳐간 인연 중에는 수필가도 있습니다. 가파도 춘자 언니라는 글도 썼다는데 지금도 도시의 삶이 갑갑할 때면은 가파도를 찾아와서 며칠씩 묵고 간대요. 진정한 인연과 스쳐가는 인연은 다르다.
응,
진정한 인연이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인연을 맺도록 노력하고 스쳐, 스쳐가는 인연이란 애써 잡을 필요가 없다.
응, 응.
어머니를 위해서 쓴 거예요?
예.
어디서 살고 계신데?
대전에요.
어?
대전에.
대전에.
네.
무슨 연유에서 어머니를 썼을까?
대전에서 와가지고 집에 와서 낚시하면서 여자가.
아, 여기에서 민박하면서?
예, 낚시하면서 이제 이 글을 써서 책을 보내서 왔어요, 저한테.
어. 써가지고 책을 만들어서 보내셨구나.
응, 응, 응.
이른이 훌쩍 넘은 나이, 아직도 파도 소리보다 소리가 더 큰 오토바이 타고 온 섬을 누빈다는 춘자 씨. 외로웠던 섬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면서 춘자 씨는 외로울 틈이 없습니다. 또 곁에는 이렇게 든든한 가족도 있고 말이죠. 막내딸?
네네네.
막내딸.
어머니가 어떤 분이세요?
어머니가 어
왜 웃어?
<laughs> 오는 오, 엄마는
왜 울어? 왜 또 울려고 그래? 아이, 내가 울려고 지금 노는 건 아니잖아.
저희는 이제 학교가 중학교가 없잖아요. 여기가.
음.
그래서 초등학교 딱 졸업하고 중학교부터는 무태 나가서 자취 생활을 시작을 해요.
아, 음.
근데 그때는 이제 좀 원망이 되잖아요. 우리 엄마 아빠는 왜 우리를 이렇게 무태서 저희가 밥해 먹고
아,
응.
이렇게 하게, 음, 그, 그랬는데 이제 제가 부모가 되고 보니까 그때 저희를 무트로 보내놓고 엄마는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 언니들이 다 육지로 시집을 갔어요.
만들었을까? 음. 음. 음.
응.
서울로.
아, 네.
네, 근데 저희 엄마가 너는 안 된다, 절대로. <laughs> 꼭 제주에 있어야 된다.
왜 그랬을까?
몰라.
<laughs>
왜 눈물을 흘리셔?
몰라.
아, 근데 너무 엄마는 고생도 너무 많이 하셨고, 음, 아버지가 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혼자서 배도 모으셨었어요, 보트.
아이, 아, 아버지가?
아니, 엄마가.
난 엄마,
엄마가?
네.
아이, 혼자 배 타고 다녔어. 십 년을.
그래서 바다에서 막 길, 항로를 잃어버리셔가지고 돌아가실 뻔한 적도 있으셨고.
응.
밤에.
그런
네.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너, 너무
여러 가지 고비를 많이 넘기셨네,
예.
많이, 네.
어머니가.
그래서
어머니께 배운 물질을 숙명으로 여기며 섬을 지켜온 춘자 씨. 제주 여인의 강인함이 느껴집니다.
너무 강직하시고 너무 사내 대장부 같은 그런 어머니? <laughs> 저한테는?
음, 억세다 이거지. 음, 그러니까 여장부야.
음, 너무. 네네네네.
그렇게 억세지 않으면 여러 따님 아들을 키울 수가 없었을 거야. 그 당시에.
없어요. 음, 맞아요.
그죠?
근데 혼자 그렇게 억척스럽게 사시면서 저희 다 대학까지 졸업시켜 주시고, 네.
음. 학교 다 졸업시켜. 야, 위대하시네.
네, 위대한 어머니, <laughs> 위대한 어머니상.
아주 위대하셔. 응? 그래, 위대한 어머니죠. 음. 그렇다고 무슨 아들, 딸 뭐 원망하는 거 아니잖아.
아니요.
절대로 그냥 잘 크기만 바랬고 성공하기 바랬던 어머니.
절대, 절대 아니요. 네. 음.
그죠? 따님들이 참 잘 모셔야 되겠네.
네, 맞아요.
네.
응? 음.
근데 이제 엄마가 살아오신 그 세월에 너무 모진 일들도 많았고 고생도 너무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엄마한테 일이라는 거는 놓지 못하는? 그래서 저는 뭐, 네.
어, 일을 놓지 못한다.
그러니까 엄마가 뭐 연세가 이렇게 많이 드셔서 이제 뭐 연세도 드셨으니 좀 쉬어라가 아니고 일이 어떤 의미인지 알기 때문에 일을 쉬어라라고는 못하고 그냥 좀 천천히 좀 쉬면서 어, 건강도 좀 챙기시고 오토바이도 좀 살살 타시고.
천천히. 그래. 음. 음. 일을 조금 줄이시면 돼. 조금 줄이셔야. 그래야 따님들 자식, 자식들이 걱정을 안 하셔. 맨날 나가서 물질하시고 그러면은 물질 좀 덜, 덜 하시라고. 응? 하여튼 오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제공해 주신 우리 저 김춘자 씨께 감사드리고 우리 막내 따님도 고맙고
네. 네.
네네네.
음, 제가 잘 먹을게요.
네.
네.
음, 저는 여기 와가지고 오늘 호강을 했어요.
예.
너무 좋은 곳이라서.
좋은 곳이라서.
어, 음, 가파도 처음이거든요.
예. 예.
처음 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예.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음.
마음에 들어.
그리고 아, 제가 언제 이런 곳에 살아보겠어요. 복잡한 도시에 살다가. 어.
맞아.
어머니 고맙습니다.
길래.
이거 맛있는 반찬 해주셨어요.
네. 네, 네.
이거 지금도 먹을게요.
네. 아이고, 그 퍼져서.
그냥 제가 말씀 나누는 바람에 먹을 거 못 먹었어. 음.
어, 뭐.
잘, 잘 먹을게요.
<laughs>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예.
네.
이젠 자식과 손주 화목한 곳 보는 재미로 산다는 춘자 씨. 오래도록 행복하길 빌겠습니다.